뜨거운 여름, 시원한 바람과 같은 하나님 말씀으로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6월 26일 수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열왕기하 4장 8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 Kings chapter 4 verse 8 to 10. 열왕기하 4장 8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였더라. 아멘. 열왕기하 4장에는 선지자 엘리사를 통해 일어난 네 가지 기적을 소개합니다. 어제 본문에는 첫 번째 기적을 다루었는데요. 빚쟁이에게 시달리는 한 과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름이 무한하게 나오도록 하는 기적을 행했습니다. 과부가 그 기름을 팔아서 빚을 갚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죠. 오늘 본문은 엘리사를 통해 일어난 두 번째 기적에 대해서 다룹니다. 첫 번째 기적에 등장하는 인물은 가난한 과부였지만 두 번째 기적에 등장하는 인물은 부유한 여인입니다. 8절에 보시면 엘리사가 수넴이라는 곳에 이르렀을 때에 한 귀한 여인이 엘리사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했는데 엘리사가 수넴에 갈 때마다 음식을 대접했습니다. 귀한 여인이라는 말은 재산이 많거나 또 신분이 높은 여인을 의미합니다. 그런 여인이 엘리사가 수넴을 방문할 때마다 강권하여 자기 집에 초대해서 음식을 대접했습니다. 강권하다라는 말은 간청하다는 뜻인데 이 부분의 원어를 이렇게 직역을 하면 그녀가 이겼다라는 뜻입니다. 아마도 엘리사가 이 여인의 식사 대접 요청을 여러 번 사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간곡하게 또 정중하게 또 그리고 집요하게 엘리사에게 요청을 했고 엘리사를 감동시켜서 식사 대접에 성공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엘리사는 수넴을 방문할 때마다 이 귀한 여인의 집에 초대되어서 식사를 대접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식사 대접 이상의 것으로 선지자 엘리사를 섬기려고 합니다. 9절 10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였더라.
이 여인이 엘리사를 이렇게 잘 대접한 이유가 9절에 나오는데요. 엘리사를 하나님의 참 선지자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은 음식을 대접하는 데 그치지 않고 엘리사가 수넴에 올 때마다 머무를 수 있도록 침상과 책상, 의자, 촛대를 넣은 작은 방 하나를 만들어 드리자고 남편에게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엘리사는 이 여인의 뜻대로 수넴을 지날 때마다 그곳에 머물렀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이 수넴 여인의 행동을 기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하며 겸손하고 세심하게 섬겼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이 여인의 섬김이 얼마나 겸손하고 세심한지 알 수 있죠. 사람들에게 보이려는 어떤 과시적인 섬김이 아니라 드러나지 않고 조용히 표현되는 겸손한 섬김이었고 말뿐인 섬김이 아니라 세심하게 행동하는 그런 섬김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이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인 목사님들을 잘 대접해야 한다는 그런 메시지를 많이 전했던 것 같습니다. 이 본문을 그렇게 이해하게 된 것은 엘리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였고 오늘날에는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목사님들이나 영적 지도자들을 잘 대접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복을 주신다라고 이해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많은 성도들의 마음속에 나도 목사님들을 잘 대접하면 복을 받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도록 그렇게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큰 틀에서 보면 이런 해석과 적용이 틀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회자들이나 영적 지도자들을 인정하고 존경해서 또 수넴 여인처럼 겸손하게 세심하게 그분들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진리로 바라본다면 단순히 목회자들만 잘 섬기면 복받는다로 끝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존재하는 고아와 또 과부와 나그네 등 사회적인 약자들을 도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을 때 선지자들을 보내서 강하게 책망하신 것이 성경에 자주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영적 지도자들을 잘 섬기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보다는 공동체 안에 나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겸손하게 또 세심하게 섬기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가 더 성경적이고 하나님의 뜻에 가깝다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는 수넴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을 이렇게 잘 섬겼다고만 기록되어 있지만 아마 이 여인은 자기가 가진 재물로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많이 베풀고 그들을 섬겼을 겁니다. 본문의 배경을 보면 당시 상황이 막 풍족해서 막 흘러 넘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우리나라의 보릿고개처럼 먹을 것이 없어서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수넴 여인의 이런 섬김을 기뻐하셨던 것은 단지 하나님의 사람 하나를 잘 대접한 것 때문이 아니라 이 어려운 시기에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평소에도 겸손하게 또 세심하게 섬겨왔던 이 여인의 선한 마음 때문이었을 거라고 믿습니다. 더 많은 재물을 가지려고 발버둥 치거나 자기의 어떤 높은 위치를 뽐내며 갑질하지 않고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세심하게 섬기는 그 겸손, 하나님은 이런 겸손한 섬김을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섬김은 물질로 돕는 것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수넴 여인은 엘리사에게 식사를 대접하고 또 방을 제공하는 것으로 섬겼지만 우리가 이 여인만큼 많은 재물이나 높은 지위가 없다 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겸손한 섬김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진심이 담긴 칭찬 한마디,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말, 우리의 기도, 또 힘들어하는 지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들의 어려운 마음을 들어주는 것 등 우리 주변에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섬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섬김은 사역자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구역장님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돕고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지금 내가 섬겨야 할 지체는 누구인지, 어떻게 하면 구체적으로 그 지체를 돕고 섬길 수 있을까 고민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서로를 아끼고 세심하게 배려하며 겸손하게 서로를 섬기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넴 여인의 섬김이 얼마나 귀했던지 엘리사는 이 여인에게 도움을 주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났습니다. 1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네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귀한 섬김을 받은 엘리사는 이 여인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인을 위로하시기 위해 엘리사에게 주신 그런 마음인 것이지요. 엘리사는 그녀에게 왕이나 사령관에게 구할 것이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내 백성 중에 거하나이다. 무슨 뜻이냐면 바로 더 바라는 것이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여인의 마음속 깊은 곳에 아픔을 보셨습니다. 여인에게는 아들이 없었는데 남편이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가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여인이 아들을 낳지 못한다는 것은 여자로서 심각한 결격 사유였고 또 수치였습니다. 엘리사가 아무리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해도 아들을 가질 수 없는 상황에 처한 자신을 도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는 바라는 것이 없습니다라고 대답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16절에 보시면 엘리사는 여인에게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네가 아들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반응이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아니로소이다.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수넴 여인은 하나님이 생산이 끊긴 자에게 아들을 주실 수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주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수준으로 끌어내릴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지식, 우리의 이성, 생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판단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건 하나님도 못하실 거야 하는 마음에 더 이상 바라지도 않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삶을 통찰하시는 분이십니다. 수넴 여인은 엘리사의 예언을 믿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엘리사가 말한 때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섬김까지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시는 세밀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겸손하고 세심하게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깊이 숨어있는 슬픔과 상처와 부족함을 끄집어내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십니다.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우리 공동체 안에 혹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내 도움이 필요한 자들이 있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을 겸손한 마음으로 세심하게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들과 그 가정의 필요를 채우시고 어려움을 돌보시며 말할 수 없는 속사정까지 해결해 주시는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에게 교훈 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수넴 여인이 재물이 많고 지위가 높은 사람이었지만 재물이 많고 지위가 높다고 모두 겸손하고 세심하게 연약한 자들을 돕고 섬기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재물이 넉넉하지도 않고 지위가 높지 않더라도 연약한 자들을 겸손하게 섬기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은 우리가 겸손하고 세심하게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섬기기 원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깨닫는 데 그치지 않게 하시고 아주 작은 섬김이라도 실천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은 우리의 섬김을 잊지 않으시고 은혜로 갚아주심을 믿습니다. 그 소망을 붙들고 연약한 자들을 넉넉히 돕고 섬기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께서 주시는 힘과 은혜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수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교육부 및 청년 사역을 위해 기도하실 때 영아부, 유아부, 초등부, 중고등부 교회학교를 통해 어릴 때부터 아이들이 복음을 만나도록, 그리고 대학부, 청년부, EM 사역을 통해 영적 부흥이 일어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역 예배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는 우리 구역장님들이 예배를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하도록, 구역장님들이 그 섬김을 통해 각 개인이 먼저 은혜와 복을 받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는 네팔의 윤성철 선교사님, 터키의 하상욱 선교사님, 일본의 문일배 선교사님, 페루의 윤애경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